안녕하세요. 응급구조과 전혁진입니다. 오늘은 손상기전 관련된 내용들을 살펴볼까 하는데요. 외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개인적으로 이제 여겨지는 파트입니다. 이 손상기전이라는 거는 여기에 영문자로 써져 있는 것처럼 mechanism of injury, 뭐 앞에 글자만 써서 뭐 MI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이런 단어는 많이 쓰지는 않고요. 뭐 가끔씩 쓰긴 합니다. 뭐 MI라고도 하기도 하는데 영문자처럼 손상이 일어나는 메커니즘, 그러니까 어떠한 기전을 통해서, 역학을 통해서 우리 몸에 손상을 입게 되느냐, 어떻게 해서 다치느냐, 이거를 파악하는 단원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라고 이야기한 이유는요. 이 손상 기전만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해부학적인 내용들 혹은 생리학적인 내용들을 다 대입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게 되면 머리에 손상을 입는다. 아, 머리는 안쪽에 매우 중요한 중추신경계인 뇌가 있고 이 뇌를 보호하기 위해서 뼈가 바깥쪽에 있다. 이런 기본적인 해부학적 구조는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 신체 운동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가운데 뼈가 있고 그 주위에 운동을 위해서 많은 근육다발들이 존재하고 있다. 거기에 이제 관통상이나 둔상이 입었다면 두 가지의 증상이 좀 달라지겠다, 손상이 좀 달라지겠다라는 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 두 가지의 허벅지하고 머리 쪽에 발생한 손상이 매우 커다란 안에 있는 내부기관까지 모두 파손시킬 정도로 망가뜨릴 정도로 커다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면 뇌의 기능, 그 뼈의 기능 이런 것들을 다 대입해줘서 환자에게 어떠한 증상이 나타날 것이다. 이런 것들도 조금 유추해 볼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책에 있는 내용을 볼 건데, 손상기전의 소개라는 것이 이제 좀 나와요. 여기에 가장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오죠. 외상은 물체와 신체의 에너지 교환으로 발생한다라는 점. 예를 들게 되면 여러분들 뭐 축구나 야구 같은 것들 했을 때 이 공에 이 신체 부분을 맞아서 아픈 기억이 있을 거예요. 부대 충돌이 일으켜서 뭐 예를 들게 되면 이제 야구공을 던졌는데 내 허벅지에 야구공이 맞았다. 그러면 빠르게 다가오는, 빠르게 날아오던 야구공이 가지고 있던 운동 에너지가 허벅지하고 충돌하면서 야구공이 허벅지에 뚫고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러면 야구공이 빠른 속도로 이동하던 이 에너지 자체가 야구공을 멈추면서 어디에다가 전달을 해준 거냐? 허벅지에다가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서는 에너지 교환이라는 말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왜 교환이라는 말을 더 쓰고 있냐면 이 공하고 신체가 충돌하지 않으면 손상은, 외상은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충돌을 해야 되만 물체하고 신체 부위가 인체가 부딪혀야지만 물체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신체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물론 받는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요. 어쨌든 간에 물체가 가지고 있던 에너지를 이 신체 내부로 끌어들이게 된다면 이게 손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에너지 교환으로 인해서 외상이 발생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외상은 질병이다. 처음에 외상과 이제 질병하고 질병이랑 외상이랑은 완벽히 분리되어서 옛날에는 개념을 가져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외상도 하나의 질병으로 여기고 있고요. 외상은 이 손상 기전의 형태에 따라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무진 손상과 관통상으로 분류된다라는 점. 외상은 두 가지밖에 없어요. 관통상과 외상, 요거 꼭, 관통상과 무진 손상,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여기에 있는 내용들은 그냥 밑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제 관통상에 대한 뭐 개요보다는 운동학을 조금 배워야 할 것 같은데, 이 운동역학이라는 거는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이 외상이라는 개념과 거의 동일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물체가 인체하고 충돌했을 때 어떻게 에너지 교환이 일어나게 되며 이 교환된 에너지가 신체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가, 이것이 이제 운동역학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와 여기서는 이제 운동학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져 있는데 약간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게 되면 이제 뭐 배구 선수들이라고 칩시다. 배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할 때마다 충격을 가해지잖아요. 높이 점프를 뛰어서 블로킹을 하고 다시 이제 지면에 내려왔을 때 지면하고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면 충돌을 일으킬 때 발바닥, 무릎, 그 다음에 고관절, 엉덩관절 순으로 이제 에너지가 전달되게 되는데, 물론 그 중간중간에 관절 빼놓고 뼈도 뭐 이제 있긴 하지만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면으로부터 충돌한 지점으로부터 이제 반대, 작용과 방작용처럼 반대로 이제 에너지가 올라오게 되는데, 이게 자주 일어나게 되면 손상을 일으킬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뭐 농구 선수도 마찬가지고 축구 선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젊을 때 운동 선수로 뛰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리를 좀 잘 하시더라도 신체에 약간씩 뭐 관절의 문제가 있든 혹은 뭐 힘줄의 문제가 있든 조금씩 이제 영구적인 손상을 조금 입는 경우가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운동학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운동역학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조금. 자, 운동역학과 관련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이 요거, 관성하고 에너지 보존의 법칙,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우리가 이전에는 안 배웠겠지만, 제가 가르친 건 아니고 여러분들 중학교나 혹은 고등학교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뭐 뉴턴의 1법칙, 뉴턴의 2법칙 뭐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배웠을 것 같은데, 우선 관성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건데, 관성은요, 간단하게 하나의 문장으로 이야기할 수 있죠. 멈춰 있는 것은 계속 멈춰 있으려고 하고, 운동하고 있는 것은 계속 운동하려고 하는 것이 관성의 법칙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 관련된 내용들이 여기 있습니다. 정지해 있는 신체는 외부의 힘이 작용하기 전까지 계속 멈춰 있다라는 거. 여기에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 중에 조금 잘 이 관성의 법칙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예를 들면 정지 신호로 멈춘 자동차는 엔진의 가속과 변속기 사용 후 회전하는 바퀴의 힘이나 후방 차량 충돌 같은 힘에 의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점. 이거는 이제 이야기하지 말고요. 충돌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합시다. 이게 훨씬 더 편하니까요. 자, 바퀴가 달려있는 자동차가 이렇게 있어요. 멈춰있는 자동차가. 그러면 시동을 끄고 주차를 해놨다고 칩시다. 아예 주차를 쳤는데 길가에 피곤해서 누군가가 길가에 이제 차를 주차해 놓고 잠깐 수면을 취하고 있는데 그 뒤쪽에서 오던 차가 이 갓길에 세워둔 차를 보지 못하고 졸음운전으로 쾅 하고 부딪혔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 멈춰져 있던 주차된 차는 앞으로 이동을 하겠죠. 근데 이 차가, 뒤에 있는 차가 졸음운전하지 않고 갓길로 가지 않고 원래 가야 되는 도로길로 딱 갔다면, 그래서 이 갓길에 멈춰져 있는 주차되어졌던 차를 충돌하지 않는다면 이 차는 계속 멈춰 있을 겁니다. 이것이 관성의 법칙이에요. 이 관성의 법칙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될 거는 맨 처음에 얘기했던 충돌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하자면요. 멈춰있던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멈춰있던 것을 움직이지 않고 멈춰있던 것을 움직이게 만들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것을 역으로 또 설명할 수가 있겠네요. 관성의 법칙에서요. 그래서 에너지가 있으면 이렇게 충돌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에너지가 있으면 멈춰있던 것이 움직임으로, 정지되어져 있던 것이 운동으로 바뀌지만 이러한 에너지가 전달되기 전까지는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 제자리에 머물려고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이 교과서 내용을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개념들을 다시 끄집어서 머릿속에 정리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제가 지금 방금 설명해 드린 정도로 그 정도로만 이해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에너지 보존의 법칙입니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은 두 번째 줄에 설명을 해주고 있죠. 에너지는 생성되거나 파괴될 수 없다. 에너지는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전환될 뿐이다. 이것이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관련된 에너지 보존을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하나의 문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들을 조금 봅시다. 좀 괜찮은 예시가 있어서. 자, 자동차가 열심히 달리고 있다가 앞쪽에 정지 신호를 보고 속도를 줄이려고 해요. 속도를 줄이려면 이제 브레이크가 필요하게 되는데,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브레이크하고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하고 마찰을 일으켜서 바퀴의 회전 속도를 줄이게 되는 겁니다. 줄이면서 또 뭐가 발생하느냐, 마찰이 일어나기 때문에 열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가 움직였던 이 에너지가 뭘로 치환되는 거예요? 운동 에너지가 지면하고 타이어와의 마찰열, 그 다음에 브레이크 패드와 브레이크 디스크 간의 마찰열, 요걸로 바뀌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움직였던 차량의 에너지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열 에너지로, 다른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이러한 상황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평상시에 겪고 있는 에너지 전환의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문제가 되는 거는 대부분의 사고에서 이런 에너지 전환이 지금 설명했던 것처럼 천천히 여유롭게 에너지가 변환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이 에너지의 전환은 급격하게 발생하게 되는데, 이 급격한 에너지의 전환이 뭘로 일어나게 되느냐? 여기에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 충돌 소리, 그 다음에 자동차의 파손, 변원, 차를 구성하고 있던 여러 가지 이 구조물들이 휘어지는 것, 당연히 구조물이라는 건 알루미늄이 있을 수도 있고 플라스틱 재질이 있을 수도 있고 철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이 이제 부서지고 휘어지는 것들, 그리고 탑승자가 내부하고 충돌하면서 받는 충격 등으로 발생하게 된다 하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전환됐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지 않는데, 급격한 에너지의 전환은 바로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 변환되기 때문에 운동에너지, 예를 들게 되면 이 100을 가지고 있던 100이라는 운동에너지가 30초라고 칩시다. 30초 동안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줄여주는 상황이 있는 거고, 이게 이제 브레이크를 보고 앞에 빨간 신호 보고 천천히 브레이크를 밟았을 경우에 발생하는 거고, 사고 같은 경우에는 100의 에너지가 그냥 거의 뭐 1초도 안 되는 시간 내에 다른 형태로 변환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에너지가 어떤 걸로 가야 되죠? 이 에너지가 어떤 형태로 변하든 간에 급속도로 변화됐기 때문에 다른 형태로 계속 소모되는 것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급격하게 다른 형태로 변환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큰 에너지 전체를 모두 다 무엇이 받아야 되느냐? 차와 사람이 받아야 된다. 탑승자가 받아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하자면 요 상황에서 천천히 속도를 줄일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천천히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변환이 돼요. 그런데 급격하게 사고로 앞에 있는 차를 보지 못하고 졸음운전으로 충돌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이 에너지를 바로 다른 형태로 변환시켜야 되는데, 그게 대부분 파손이라는 형태로, 손상이라는 형태로 띌 수밖에 없겠다. 특히 운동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이 100이라는 운동에너지를 앞서 그림 그렸던 거는 천천히 다른 형태로 열 에너지로 변환이 되는 건데, 이렇게 칩시다. 이 운동 에너지가 여기 열 에너지로 변환이 되는 건데, 그죠? 근데 지금 사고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똑같은 에너지의 크기가 있는데 이게 1초 만에 없어졌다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 운동 에너지가 충격 에너지로 바뀌는 겁니다. 운동 에너지가 그대로 이만큼이나 동일한 양이잖아요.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이 동일한 양을 가지고 있는데 얘는 천천히 이렇게 변환되면서 언젠가는 운동 에너지가 0이 되고 열 에너지가 다 치환되겠죠. 여기서는 짧은 시간 내에 운동 에너지가 충격 에너지를 받다 보니까 이만큼의 에너지가 모두 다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차량하고 사람에게 간다. 그래서 뭘로 변하게 된다? 차량이 부서지고 사람이 다친다.
사람이 외상을 입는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잘 이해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좀 더 이해가 필요하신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쪽지를 보내신다거나 혹은 뭐 연락할 수 있는 여러분들만의 방법이 있다면 이제 저에게 연락을 해주세요. 그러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힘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데, 뭐 이 힘과 관련된 내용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델타 V라는 형태로 여러분들이 이 속도의 변화를 배우셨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무게가 무거울수록 이 무거운 물체를 이동하기 위한 에너지, 힘이 커질 수밖에 없어지게 된다. 뭐 이거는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이제 가벼운 뭐 1리터짜리 물통을 드는 거랑 2리터짜리 6개의 묶음으로 들어져 있는 거 물통을 드는 거랑 당연히 힘이 크기가, 힘이 드는 정도가 달라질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실생활에서도 이 물리적인 법칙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날 수는 없거든요. 우리가 지구에 살고 있는 이상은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떠올려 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쉽게 외상에 대해서 개념화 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공식은 여러분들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뭐 중고등학교 때 배웠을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굳이 저도 언급하진 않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해야 될 거는 감속과 가속입니다. 방금 전에 설명했던 에너지 보존의 법칙과 관련된 거와 이제 비슷한 건데요. 그때는 이제 에너지만 포기를 했지만 100km로 달리고 있던 것이 천천히 100m 동안 천천히 90, 80, 70 이렇게 천천히 속도가 주는 거랑 100km, 시속 100km로 달리고 있던 차량이 10m 만에 속도가 0이 된다. 그러면 이 감속의 크기가 어떤 게 더 큰 거냐면, 델타 V의 크기는 이게 훨씬 더 큰 거잖아요. 빠르게 이렇게 속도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소리는 뭐냐면, 다른 걸로의, 다른 에너지 형태, 운동 에너지가 다른 형태로의 에너지로 급격하게 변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그래프 이렇게 잠깐 기억 다시 한번 그려드리는데, 이렇게 운동 에너지가 이 다른 형태로 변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감속했을 경우, 그러면 이제 천천히 감속할 때마다 열 에너지가 이렇게 변환되는데, 급격하게 감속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충격 에너지나 혹은 다른 에너지로 치환되는 경우가 많을 수밖에 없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안에 있는 이 교재 내용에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뭐 요거는 뭐 부가적인 내용이라서 저의 설명을 듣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편할 수도 있고, 혹은 뭐 책을 읽는 게 좀 더 이해가 잘 되더라 하신 분들은 책을 한 번 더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운동에너지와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데, 뭐 운동에너지도 아시다시피 이 무게와 속도에 의해서 판가름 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앞서 얘기했던 힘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라는 점. 그래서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운동에너지는 힘이 커진다. 이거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총입니다. 총. 뭐 군대 갔다 오신 분들도 있고 군대 갔다 오지 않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총알의 그 무게는요 4g입니다. 4g. 근데 이 4g이 엄청난 속도를 가지고 있음에 따라 사람을 죽일 수 있을 정도로, 사람의 몸을 꿰뚫을 수 있을 정도로 매우 커다란 관통력을 가진 에너지를 갖게 된다. 운동 에너지를 갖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공식은 이거 보셔도 되는데요. 굳이 공식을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속도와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충격은 질량에 비례한다. 이거는 뭐 비례식이니까 요거는 운동에너지는 무게다 이렇게 하는 거는 비례니까 이건 당연히 알고 있을 것 같고, 2배 빨라지면 4배, 3배 빨라지면 9배 빨라진다. 이건 제곱, 속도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방금 전에 제가 설명했던 내용들이 예시로 들었던 이 탄환, 총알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 운동에너지 잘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예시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뭐 총알은 크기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지만 뭐 크기에 따라서 중량이 좀 달라지긴 하지만요. 매우 가벼워요. 여러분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볍습니다. 그렇게 가벼운 물체가 어떻게 우리 신체에 들어올 수 있느냐. 그리고 들어왔을 때 신체 자기보다 이 총알의 직경보다 훨씬 큰 범위의 손상을 일으키고 관통을 일으키게 되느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잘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운동 에너지다. 그 중에서도 이 속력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이 공식을 잘 설명하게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아래의 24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